처음 체력 회복 영상을 올렸을 때 가장 인기 급상승하는 영상이 되었고 구독자가 많은 영상이 되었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반응이 좋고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컨텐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올릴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. 많은분들이 봐주시고 또 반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구독자분들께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한 분 한 분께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많은분들이 공통적으로 질문을 주시는 부분들도 있었고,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유가 무엇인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책을 만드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제가 일 년 동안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만들었고요. <laughs> 최근 에스씨아이 논문들을 바탕으로 쉽고 자세하게 풀어놓았고요. 제가 일 년 동안 어떻게 달렸는지, 그래서 체력을 회복하고 강화한 방법에 대해서, 또 운동선수들, 그리고 체력이 정말 약하신 분들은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지 자세히 써놨으니까요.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백 년 체력을 위한 달리기 처방전 꼭 받아보세요. 모두 건승하세요.